이번 영상에서는 기술력은 부족하지만 강력한 커뮤니티와 밈으로 가치를 만들어가는 코인 두 종목을 소개합니다. 바로 더샌드박스와 아르고인데요. 그 배경과 특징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유일한 가치는 재미와 커뮤니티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코인은 더샌드박스입니다. 더샌드박스는 에이아이나 웹삼 같은 첨단 기술 비전을 발표했지만 사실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는 기술이 아니라 커뮤니티와 재미에 기반합니다. 재미있는 가상세계와 크리에이터 도구를 통해 이용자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밈과 소셜 요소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죠. 내재 가치는 영에 가깝기 때문에 언제든 가치가 크게 변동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코인은 아르고입니다. 아르고는 최근 가격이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관심을 받고 있지만 이 역시 기술적 완성도보다 커뮤니티 기반 밈의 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mainnet 업그레이드 같은 소식에도 시장 반응은 제한적이고 기본 가치가 희박한 만큼 투기적 특성이 강합니다. 언제든 폭락 가능성을 인지하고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하는 코인입니다.
이처럼 두 코인은 뚜렷한 기술 기반보다는 커뮤니티와 밈, 그리고 재미로 가치를 유지합니다. 재미와 소통, 그리고 참여가 자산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셈인데요. 때로는 이 힘이 실제 기술을 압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힘이 사라지면 급락할 위험성도 크다는 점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자면 이들 코인은 내재 가치가 거의 없다고 봐야 하며 따라서 언제든 가격이 폭락할 수 있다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투자 전 충분히 리스크를 인지하고 투기적 성격이 강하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재미와 커뮤니티가 강점이지만 그만큼 변동성도 크다는 점을 명확히 이해하시길 바랍니다.